12월 6일 발매 예정인 하이클래스팩 테라스탈 페스티벌 EX 박스 수록 고레어 카드가 공개되었습니다. SAR rare의 카드가 무려 5장이나 공개되었고 슈퍼 rare 카드도 한 장 공개되었는데요. 차례대로 소개해드립니다. 오거폰 벽록의 가면 ex SAR 카드입니다. 벽록의 가면은 장난기가 많고 호기심이 왕성하다고 합니다. 원래 가면도 무서운 느낌이 있는데 테라스탈의 모습은 한층 더 무섭게 생겼네요. 오거폰 벽록의 가면의 특성은 자신의 턴에 한번 사용할 수 있으며 자신의 패에서 기본 풀 에너지를 한 장 고르고 이 포켓몬에게 붙인 후 자신의 덱을 한 장 뽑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거폰 벽록의 가면의 기술은 서로의 배틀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의 개수에 30을 곱한 데미지를 추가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부자고ex SAR 카드입니다. 타부자고의 몸은 1000개의 코인으로 이루어져 있어 튼튼하다고 합니다. 도심의 빌딩 사이를 서핑하며 동전을 흩뿌리고 있는 듯한 모습이네요. 타부자고의 특성은 자신의 차례에 한번 사용할 수 있으며 자신의 덱을 한 장 뽑습니다. 이 포켓몬이 배틀필드에 있다면 한 장 더 뽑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부자고의 기술은 자신의 패에서 기본 에너지를 원하는 만큼 trash하고 그 장수의 50을 곱한 데미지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래펄트ex SAR 카드입니다. 드래펄트는 8세대 포켓몬으로 싸움이 시작되면 뿔에 있는 구멍에 드라곤을 마하의 스피드로 날린다고 합니다. 드래펄트의 두 번째 기술은 상대에게 200 데미지를 주고 데미지 카운터 6개를 상대의 벤치 포켓몬에게 원하는 대로 올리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투곰 붉은달 ex SAR 카드입니다. 다투곰 붉은달은 히스이 지방의 링곰의 진화형으로 쇠처럼 단단해진 진흙으로 몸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다투곰 붉은달의 특성은 상대가 이미 가져간 prize의 장수만큼 이 포켓몬이 블러드문을 사용하기 위한 무색에너지는 적어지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투곰 붉은달의 기술은 상대에게 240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다음 차례에 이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할 수 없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라파고스ex SAR 카드입니다. 테라파고스는 최초의 노멀 타입 초전설 포켓몬으로 체내에서 만든 에너지를 몸 밖에서 결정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카드의 색감이 화려해서 뭐가 뭐지 잘 안 보이는 느낌이기도 합니다. 테라파고스의 첫 번째 기술은 후공 플레이어의 첫 차례에는 사용할 수 없으며 자신의 벤치 포켓몬의 수에 30을 곱한 데미지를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라파고스의 두 번째 기술은 상대의 다음 차례에 이 포켓몬은 무색 포켓몬을 제외한 기본 포켓몬으로부터 기술의 데미지를 받지 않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팔데아의 동료 슈퍼 레어 카드와 일반 카드입니다. 스칼렛 바이올렛의 주인공인 보민과 푸름, 그리고 라이벌인 네모, 페퍼, 모란이 함께 있는 모습이네요. 주인공의 옷 색상으로 보았을 때 바이올렛 버전인 것 같아 보이는데 스칼렛 버전의 카드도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팔데아의 동료들 카드의 효과는 자신의 덱을 3장 뽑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트레저 가젯 에이스 스펙 카드입니다. 트레저 가젯 카드의 효과는 자신의 덱에서 포켓몬의 도구를 5장까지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온 후 덱을 섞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샤이니 트레저 EX 박스에 수록되는 새롭게 공개된 고레어 카드와 신규 에이스 스펙 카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북미에서 유출되었던 EV즈의 SAR 카드까지 합치면 공개된 SAR 카드만 14장이 되네요. 아직까지 트레이너 SAR은 공개되지 않았으니 SAR 카드는 더더욱 많아질 예정입니다. SAR rare 카드를 뽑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거기에 종류도 많다 보니 원하는 카드를 뽑기가 매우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도 고레어 카드가 공개되면 빠르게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